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어, 옛날 옛날 사람들 대결, 어, 잊혀져가는 사람들의 대결인데, 자, 승무승무님이 누군지 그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어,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는 스파크래시 때의 어, 선수로서, 자, 승무승무님을 소개하십니다. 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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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에, 이분, 이분, 이분. 아유, 굉장히 역사, 역사가 깊으신 분이에요, 되게. 어, 대장이었어, 대장. 다, 아, 멋있어, 멋있어. 아, 카리스마, 포스, 아. <laughs> 아, 이분입니다, 이분. 오늘 제라드님이랑 하시는 분이 이분이에요. 자, 두 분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로라와 케미, 케미와 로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로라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케미를 잡기 위해서는 일단 한번 넘어뜨리고 거는 이지선다. 한번 거, 넘어뜨리고 거는 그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해야겠고, 케미는 지속적인 중발 견제와 어, 캐논을 통해서, 공중 캐논을 통해서 압박을 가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어, 좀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잡기를 일단 먼저 시작합니다. 자, 중발, 아, 미사토님 안녕하시고요. 자, 약발 걸리고, 아, 잘 끊었어요. 지금 로라가 대시를 이용해가지고 뭔가 심리를 걸려고 했는데 굉장히 잘 끊었죠? 자, 프레임 트랩. 자, 약손 잘 끊고, 자, 비벼가지고 저렇게, 자, 로라가 타격기를 주고 대시, 그 뭐냐, V스킬을 쓴 다음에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 V스킬을 잘 봐야 되는 게 관건이거든요. 아, 그러나 뒤중손이 너프를 당해버려가지고 일단은 뒤로 넘어가는 역가드에 맞아서 승무, 승무 선수에게 일 라운드를 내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격결 일 위전이 아니라 어, 잊혀져가는 인물들의 대결입니다. 네 달신 선수와 두 달신 선수의 대결이에요. 자, 찌질이 걸렸고, 자, 잡, 늦잡기 안 걸렸죠? 자, 지금 홀리건 시도했는데 안 통했어요. 자, 동등인 상황이었고, 자, 자리 바꿔졌지만 안 걸리죠? 자, 캐논 때문에 쉽게 대공을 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로라 입장에선. 자, 여기 잡기. 아, 캐논 삑! 이러면 자리가 바뀌죠? 자, 로라 트리거 차고 있어요. 트리거 차기 전에 빨리 끝내고 싶을 텐데요. 와우! 여기서? 오, 잡기 일단 걸려주고, 이번에 중요하죠? 아, 그러나, 야, 과감하게 대쉬를 해가지고 또 한 번 잡아줍니다, 제라드. 영악해요. 어, 제라드 영리합니다.
아, 제라드 영리해요. 아, 지르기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정역이 굉장히 헷갈린 상황에서, 아, 뒤중손 잘 나오고 있고. 아, 크러쉬 카운터 이러면은 어렵죠? 아, 지금 강손 이후에 나오는 썬더크랩인가? 저거 뭐지? 어, 저 장풍을 나오는 타이밍에 계속 비비고 있기 때문에 계속 장풍을 맞거든요? 지금 제라드 입장에서는 command 잡기 걸리기가 싫은 입장이에요, 지금. command 잡기를 <clears throat> 어, 하라고 노리는 뭐 그런 거죠? command 잡기, 그러니까 강손으로 하고 command 잡기를 하라는 바람이었는데 넘어가 주질 않죠. 승무 선수 이렇게 해서 승무 선수 이렇게 해서 어, 일 점을, 귀한 일 점을 얻고 맙니다. 아직까지는 제라드가 오 대 일로 우위. 제라드가, 제라드가 아직까지는 오 대 일로 우위를 점치고 있어요. 굉장히 압도적인 스코어 차이. 아, 거기서 우위장이 왜 나와. 자, 안장발 캐치 정확하게 잘해줬고요. 자, 잡기. 자, 지금 승무 선수가 잡기를 이제 조금씩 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약간의 쉬미도 섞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약손 비비는 걸 또 그걸 또 막았어요. 카운터가 날 수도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이런 쉬미. 거리가 좀 멀었지만 그래도 맞았거든요. 스턴치가 얼마 안 남았고, 여기서 여기서 딸 트리거 걸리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바로 로라죠. 화력 엄청난 화력. 아, 그런데 승무 선수도 마무리를 제대로 못했어요. 거의 지금 스턴까지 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왔었는데 마무리를 제대로 못했고, 가드를 잘한 것도 있지만은, 자, 트리거 한번 켰는데, 아, 이번엔, 자, 이거 과연, 아, 지르기 나올 법, 나올 법했죠. 지르기 나올 법했어요. 잘 막아준 승무 선수 일 라운드 가져갑니다. 일단은. 자, 과연 지지리. 자, 저기 지금 뭔가 계속 비비고 있는데 저게 안 좋아요, 되게. 로라한테는 좀 일단 봐주면서, 그러니까 한번 얘가 어떻게 나오나를 보면서 좀 비벼야 되거든요. 아, 쉼이 잘 걸렸고, 이제 잡기를 하도 심어주니까 쉬미를 하기 시-, 그 잡기를 풀기 시작했거든요, 로라가. 그걸 잘 이용해야 됩니다. 아, 방금도 강손에서 저 장풍 이엑스를 넣고 있는데, 지금 제라드 입장에서 바라는 거는 강손을 넣고 command 잡기를 해라 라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승무승무가 통해주질 않죠. 계속 장풍을 지속적으로 써줍니다. 그러면은 제라드 선수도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요. 가드를 한 번쯤은 하고선 후, 그 후에 이제 어떻게 나오나 그걸 봐야 되거든요.
지금 계속 이런 심리가 먹혀 들어가면은 나중에 command 잡기가 잡게, 잡히게 돼 있어요. 자, 뒤중손. 자, 일단 팔꿈치 맞았고, 아, 그러나 거리가 너무 안 됐고, Spiral Arrow 나오면은 어쨌든 확정이죠. 자, 강손 주입 잘 넣고. 자, 지속적인 잡기를 이용해서 압박을 해주는데 캐논 거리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 잘 끊었어요. 약손으로 이거 늦잡기? 한 번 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롤 하시는 분 코스튬부터 배우신 분인 듯.
아니야, 약간 좀 덜 배웠어. 왜냐면은 코스튬이 더, 어? 더 그런 게 있거든. 어? 아, 감사합니다. 자, 중발. 아, 앉아, 중, 중반 걸리면은. 자, Spiral Arrow로 구석으로 잘 몰고 있고요. 아, 그러나 약손 걸렸죠? 자, 저거 계속 비비면은 안 좋아요. 아, 이번에 command 잡기 하려고 했죠? 자, 여기서. 자, 약발 잡기 안 통했고. 자, 그렇죠. 이번에 잘 막았어요. 아, 이렇게 되면 트리거도 없고 어렵습니다. 지르기 일단 걸렸고요. 로라 측에서는 일단 있을 거 다 있고, 대공, 이건 완벽하게 노리고 있었죠. 캐논을 쓸 거라고, 아까부터 캐논을 지속적으로 써, 써다 보니까 캐논을 쓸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승무승무의 대공이 지금 꽂아 들어가고 있어서, 있어요. 이렇게 돼서 오 대 삼. 아직까지는 제라드의 우위지만 따라잡힐 수도 있다는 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뒤중손. 자, 지금 기본기를 한번 가드시켜주고 하단이 지금 먹히고 있거든요. 그거를 지속적으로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헷갈리죠. 헷갈려요. 자, 일단 reversal로 치는데 reversal 판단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았어요. 지금 로라의 프레임 트랩을 전혀 모르고 있는 제라드. 어렵죠. 로라가 때리는 족족 카운터가 나거든요. 이거는 그 사이에 뭔가 비벼가지고 맞는 건데, 일단은 가드를 해보고 어떤 상황에서 본인이 이득인지를 좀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 이것도 끊어줘야 되는데 굉장히 헷갈린 상황이었고, 아, 한 번 더 걸립니다. 한 번 더 할 수 있죠. 아, 이번엔 좀 하려고 하다가 늦잡기로. 자, 잡기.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잘 끊어줬고, 자, 오씨로까지. 아, 그러나 제자리 점프에 통했고, 어우, 잘 질렀어요. 아, 약손 카운터. 이거 지금 정셋이 안 됐죠? 정셋이 안 돼가지고 또 이렇게 승무승무의 선취점으로 이어집니다. 사, 오 대 사. 오 대 사예요, 오 대 사. 동점이 가까워집니다, 지금. 일단은 두 분이 체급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한 칠 점은 줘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제라드 선수 잘하고 있거든요. 잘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문제가 뭐냐면은 제라드 선수는 로라의 그런 어떤 그 frame traps, 언제 가드를 해야 되고 언제 내밀어야 되는지 그게 아직 지금 구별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헷갈리는 캐릭이기 때문에 로라가 로라가 좀 상당히 헷갈리는 캐릭이기 때문에 그런 걸 지금 아직 구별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막고 있는 거거든요. 운영 자체는 그렇게까지 나쁜 편은 아닙니다. 잡기도 잘 섞어주고 있고 굉장히 좋은데, 아, 무릎치기 구석에 몰려버렸죠. 삼천 등 차이면 꽤 나는 건가요? 이거보다 더 차이 많이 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되게. <clears throat> 삼천 등 차이면 삼천 명이 앞에 있는 거니까 차이 많이 나는 거지. 아, 하지만 승무승무 선수는 알고 있어요. 약발 이후에 어떻게 내밀어야 되는지 약간 알고 있거든요. 아, 이번에도 잡으려다가 이제 좀 알았죠. 승무승무 선수가 좀 알았어요. 아, 여기서 또 내밀어가지고. 아, 여기서 내밀어가지고 승무승무 선수에게 또 한 점을 내주면서 오 대 오 동점이 됩니다. 이거 되게 어려워지는데요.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칠, 팔 점 줬어도 되는 경기였는데, 이거. 체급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체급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게. 자, 제라 선수는 약간 조금 이제 견제 위주로 좀 하면서 하는 게 좋아요. 로라가 이제 막 강손을 내밀고 중손을 내밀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거를 좀 견제를 하면서 넘어뜨린 다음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넘어뜨렸죠? 이럴, 이럴, 이런 게 중요합니다. 넘어뜨리는 게. 자, 일단 본인이 막 들어가기보다는 간을 보다가 한번 넘어뜨리고. 그렇죠. 아, 히트 확인 잘했, 잘했어요. 자, 견제. 그렇죠, 견제. whiff punish 위주로 좀 하면 좋아요. 아, 걸렸는데 아까웠어요. 아, 저기서 비비면 안 되죠. 분리였어요. 헷갈립니다. 오, 그러나, 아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 도망가려고 한 거, 도망가려는 씨에이였는데, 도망가려는 씨에이였거든요, 이게. 어, 그러나 자리가 바뀌면서 뭔가 좀 이상하게 됐죠. <clears throat> 자리가 바뀌면서 뭔가 좀 이상하게 됐어요. 약이었으면 맞았지, 당연히. 아, 찌질이 또 맞고. 아, 헷갈립니다. 헷갈려요. 너무 어렵습니다. 제라드 입장에서는 뭐 이딴 캐릭이 다 있냐라는 생각 들 텐데요, 지금. 자, 이 로라를 이제 막, 막으려면은 일단은 안 붙어야 되는 쪽으로 하면서 견제 위주로 하, 견제 위주로 하고, 견제 위주로 하다가 앉아 중발 spiral arrow로 한번 넘어뜨리고 그때부터 이제 공격을 좀 시작하다 다시 견제로 가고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공격에 자신이 있다고 하면은 계속 퍼부는 게 좋지만은 지금 상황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whiff punish 한 다음에 넘어뜨렸을 때 승부를 봐야 됩니다. 넘어뜨렸을 때. 그렇죠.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게 이런 플레이예요. <clears throat> 자, 무리하게 들어가다가는 큰일 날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자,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whiff punish 위주. 자, 잡기 좋아요. 천천히 들어가야죠. 들어가도. 자, 잡기 또 잡을게요. 자, 이번엔 걸렸고 일 점 따나요? 자, 일, 일 라운드. 아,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어우, 어우, 제재 점프 잘했어요, 이거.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이건 굉장히 제재 점프 잘했고, 이런 운영. 그렇죠. 좋죠, 이거. 지금 방금. 무리하게 들어가는 게 꼭 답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위험했어요. 저격 잘 바꿔줬고, 자, 찌질 있을 때는 약간 뒷점프를 해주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좋거든요. 자, 역시 스파이, 캐논 스파이크 때문에 대공이 잘 안 나오죠. 우와우! 그렇죠. 지금 보고 있는 플레이. 제라드 이런 플레이 해야 되거든요. 보고 있거든요. 상대방. 무리하게 안 들어가고. 그렇죠. 이런 플레이 보고 있어요. 지금. 이, 지금 이제 깨달았거든요. 동점 되니까 깨달았어요. 이제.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고 견제를 해주면서, 아, 이게 지금 이게 무리하게 들어간 거예요. 이게. 이게 무리하게 들어간 거예요. 지금 잘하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잘하고 있었는데 약간 이게 지금 무리하, 어, 이거, 아, 트리거 켰으면 이긴 건데. 자, 가뎀사 노릴 수 있어. 가뎀! <clears throat> 아, 무리한, 무리. 와, 제라드. 제라드 이제 조금 뭔가 안 것 같아요. 견제 위주로 하다가 상대방이 넘어졌을 때 훅 들어가서 끝내야 되거든요, 로라는. <clears throat> 지금 플레이로 봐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육 대 육 맞춰줍니다, 제라드. 육 대 육 맞춰주고 있어요.
자, 긴장되는 경기. 캐논. 자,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견지 위주로. 아, 이거 확정이죠? 캐논 들어가고, 아, 이것도 확정이었는데 긴가민가 했죠. 오, 카운터. 야, 제라드 갑자기 살아납니다. 아, 이게 뭔가요, 제라드. 마무리를 거의 시켜줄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너무 말도 안 되는 실수, 뼈 아픈 실수. 이긴 거를 그냥 줘버렸죠, 이거는. 아, 이 너무 뼈 아파요. 뼈가 너무 아픕니다. <clears throat> 술. 자, 캐논 백사리. 자, 카운터 나가지고 안, 앉아 중발까지 들어가는 모습. 헷갈립니다. 아, 잘 질렀고. <clears throat> 자, 또 무리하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아, 프레임 트랩 좋았고. 아, 위험합니다. 잘 찍어야 돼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약간만 조금만 더 침착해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 조금만. 조금만 더 침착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답답해서 일단 무리하게 들어가고는 있는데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상하게 콤보가 잘 안 돼, 오늘. 오늘만 그럴까요? 아, 아, 예, 아, 오늘 안 될 수도 있죠. 오늘 안 될 수도 있죠. 그렇죠. 음. 자, 술. 자, 역가드. 자, 강손. 그렇죠. 강손을 좀 내밀어줄 필요가 있어요. 강손. 그렇죠. 강손. 강손이 이게 좋거든요. 되게 케미 강손이 그 뭐야, 주입으로 넣기에 상당히 좋아요. 강손이. 아, 카운터. 아, 헷갈립니다. 안 보여요. 마지막이죠. 아, 헷갈립니다. 언제 잡을지 몰라요. 세 번이 잡혔어요. 찌질이. 제가 점프 잘 뛰었고. 아, 훌리건 하단. 위험했죠, 방금. 아, 지금 약손으로, 지금 약손 이후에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영, 프레임이 영이라는 걸. 아, 자리 안 바꿔주는 선택도 굉장히 좋았고, 헷갈릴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아, 좀 거리가 멀었어요. 잡기.
아, 슈비! 아! 히트 확인이 안 돼가지고. 자, 지금 로라 지금 한 방 모여놨거든요, 지금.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아직 몰라요. 아! 가슴 아픈 실수. 일단 잘해주고 있다가 로라가 트리거 모이는 순간에 조금 그게 대처가 잘 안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결론은 트리거가 모으기 전에 죽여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급한 움직임이 보일 수도 있고 어렵습니다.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강손 주입을 조금 넣어주면서 상대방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거든요. <clears throat> 자, 강손 주입을 좀 넣어주는 게 좋아요. 오지 말라고. 그렇죠. 앉아 중발 이후에 강손. 아, 또 이게 아까 계속 걸리던 건데 걸어가서 잡으려다 계속 맞고, 아! 완배간 콤보 실수. 지금 이 경기의 페인은 그러니까 실수도 많고 일단은 로라 트리거 한 방에 너무 당하고 있어요 지금. 방금 로라가 실미하려다가 지금 승무 선수가 여유가 생겨가지고 대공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잡기. 아, 이거 완전 속였죠. 방금은 속인 상황. 그러니까 캐논을 할 건지 공, 공, 그냥 점프를 할 건지 헷갈리는 상황에서 점프로 역가드로 먹히는 모습입니다. 자, 뒤중손 칠 걸 예상하고 점프하면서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아, 카운터? 잘 끊어줬고 찌질이 자리 바꿔주는 선택! 아, 여기서 또 비비다가 아, 어려워요. 아, 예, 아이, 구대유. 아이, 얼, 얼굴 까고 하는 갑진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너무 힘든 상황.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할까요? 너무 힘든데요.
아, 중발 주입이 안 들어갔어요. 효율장 가드를 하고, 그렇죠. 잘 끊었죠? 자, 약손 콤보 잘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뭔가 내밀다가 지금 계속 맞고 있거든요? 아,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왔어요. 어렵습니다. 지금 로라의 그런 공격 패턴을 아직 잘 지금 모르고 계세요, 지금. 아, 대공 잘 나왔고. 아, 무한 프레임 트랩이죠. 이거 불리해요, 본인이. 아, 진짜 크게 맞아요. 와, 데미지가 너무 많이 깎였고 거의 끝났죠, 이거는. 이게 힘들어요. 힘듭니다. 아, 같이 맞는 선택. 이렇게 해서 승무승무 십 대 육으로 제라드를 꺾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 아니, 제라드님이 조금 아쉬운 게 일단 로라를 모르는 것도 있는데 <clears throat> 플레이가 약간 어, 플레이가 약간 조금 이렇게 어 조금 어, 약간 좀 급한 게 있었어요. 급한 거. 급한 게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에? 뭐야? 에? <laughs> 뭐야? <laughs> 캐릭터는 어떤 것으로 해드리면 될까요? 이런 샹가트, 류, 아쿠마, 에, 뭐 여러가지 각종 캐릭터들이 있습니다만, 뭐 규리도 있고, 에. 사가트 고오키 빼고, 샹가트 고오키 빼고, 어, 예, 알겠습니다. 류. 류 가야죠. <clears throat> 전 드백님 방송의 게임 달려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도전한다고요? 지봉이가? 몇 점 주실 거예요? 안 돼!
에헤. 칠 점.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전 양심 있으니 칠 점만 받겠습니다.
네. 네. 아! 에! 에! 네. 오, 좆됐다. 아니, 몰라요. 오! 나이스! 자, 그러면은, 어, 지갑봉인 선수랑 제라드 선수가 그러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갑봉인 선수와 제라드 선수가 이제, 어, 매칭을 하는 걸로 칠 점을 주고선 한다는데 어떻게, 괜찮나요? 칠 점? 너무 많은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칠 점 주고 하는 거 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